이집트에서 사는 삶, 사막과 나일강이 빚어낸 일상. 이집트, 흔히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로 대표되는 나라. 하지만 관광 안내서에 등장하는 화려한 유적 뒤에는 실제 사람들이 살아가는 복잡하고 다채로운 일상이 존재합니다. 나일강을 따라 발전한 도시와 사막 마을, 그리고 그 사이의 문화적 격차는 이집트 사람들의 삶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도시 생활 카이로와 알렉산드리아. 이집트의 수도 카이로는 2천만 명이 넘는 인구가 모여 사는 대도시입니다. 카이로 사람들의 하루는 아침 출근길부터 시작됩니다. 교통체증은 일상적인 문제로 때로는 출근에만 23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도로 위에는 낡은 버스, 택시, 오토바이가 뒤섞여 있어 시끄럽고 혼잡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혼잡 속에서도 사람들은 독특한 사회적 유연성을 보여줍니다. 길 한복판에서 판매하는 차와 커피, 그리고 구멍가게처럼 작은 상점들은 주민들의 일상을 지탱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카이로의 아파트 단지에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 삽니다. 중산층은 비교적 현대적인 아파트에 살지만 일부 가난한 지역에서는 전기와 수도가 불규칙하게 공급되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공동체 의식이 강하게 살아있습니다. 이웃 간의 교류가 활발하며 아이들은 거리에서 뛰놀고 어른들은 시장에서 수다를 떨며 하루를 보냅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카이로와 달리 지중해에 접한 항구 도시입니다. 해변과 바닷바람 덕분에 비교적 여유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어부들은 새벽부터 배를 타고 나가 물고기를 잡고 시장에서는 신선한 해산물이 소비자에게 전달됩니다. 알렉산드리아의 주민들은 카이로보다는 한층 여유로운 생활 리듬을 가지지만 경제적 격차와 청년 실업 문제는 여전히 큰 고민거리입니다. 사막 마을과 농촌 생활. 도시와 달리 사막 주변이나 나일강변의 농촌에서는 삶의 속도가 느리고 자연과의 밀접한 연결이 두드러집니다. 나일강 주변의 농민들은 주로 밀, 옥수수, 채소를 재배하며 물을 관리하는 전통적 관개 시스템이 여전히 활용됩니다. 사막에 위치한 마을에서는 가축을 키우거나 작은 장터를 운영하며 살아갑니다. 이곳 주민들은 대부분 가족 단위로 생활하며 공동체 중심의 문화가 강합니다. 마을 축제나 결혼식, 종교 행사는 주민 모두가 참여하는 중요한 사회적 사건입니다. 사막 생활의 특징 중 하나는 물과 에너지의 제한입니다. 주민들은 물을 절약하며 태양열을 이용한 간단한 에너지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전통적인 흙집과 돌집은 사막의 혹독한 기후에서 체온을 유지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문화와 일상. 이집트 사람들의 일상은 종교와 전통과 깊이 얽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집트인은 무슬림으로 하루 5번의 기도와 라마단 기간의 금식은 생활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종교적 행사가 없는 날에도 가족과 친구가 모여 음식을 나누고 대화를 나누는 문화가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전통 요리인 콰마르와 팔라펠, 그리고 신선한 빵과 커피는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사람들을 연결하고 공동체를 강화하는 사회적 장치로 작용합니다. 현대화의 흐름 속에서도 전통과 현대가 혼재된 모습이 보입니다. 카이로의 고층 빌딩 사이에는 여전히 낡은 마차가 다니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청년들도 저녁이면 거리에서 친구들과 체스나 카드 게임을 즐깁니다. 젊은 세대는 SNS와 인터넷을 통해 세계와 연결되지만 동시에 전통적 가족 구조와 문화적 관습을 존중하며 생활합니다. 경제와 직업. 이집트의 경제는 다양하지만 어려움도 많습니다. 관광업, 농업, 서비스업이 주요 산업이지만 젊은 층은 안정적 일자리를 찾기 어렵습니다. 많은 청년이 대도시로 이동하거나 해외 취업을 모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거리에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 소규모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 공공기관과 민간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방식으로 하루를 버텨나갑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이집트 사람들은 공동체와 가족을 중심으로 삶의 희망을 이어갑니다. 교육과 미래. 이집트의 교육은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도시의 사립학교와 국제학교는 비교적 수준 높은 교육을 제공하지만 농촌 지역의 공립학교는 교육 환경이 열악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들은 자녀의 교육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학업과 직업의 성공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젊은 세대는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기술과 언어 학습, 해외 경험에 투자합니다. 나일강이 흐르는 삶. 이집트에서의 삶은 복잡하면서도 단순합니다. 사막과 나일강, 도시와 농촌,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환경 속에서 사람들은 생존하고 웃고 사랑하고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외부인에게는 혼란스러워 보일 수 있는 혼재된 모습 속에서도 이집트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일상을 지켜나갑니다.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뒤에 숨겨진 이 삶의 이야기야말로 진정한 이집트의 얼굴입니다.